이렇게 비는 거야 이게.
평생 농사밖에 모르고 살아온 황근주 씨. 이따금 어깨 통증을 느끼곤 했지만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으로 여겼다.
소독도 많이 안 해. 서울 사람들은 이런 거 알을까? 하루에 그냥 뭐 이거 뭐 한 반씩 냉겨 뜯어. 그러면 이제 밤에 좀 아프고 뭐 낮에는 일하는 게 잘 모르고 밤에 조금 으르르하고 아파. 71살까지 일했는데 안 아프겠어. <laughs> 조금씩 하는 거지.
아픈 팔을 사용하지 않는데도 통증이 심해져 병원을 찾은 근주 씨는 회전근개 파열 진단을 받았다.
응. 팔이 끊어졌다고 그러니 어떻게 해. 거기서 힘줄 끊어졌다고 그래서 내가 겁에 질려갖고 서로 한 5개월 동안 상급 고민을 해서 그냥 주위에서 보면은 여기 해갖고 서로 잘 돼갖고 한 사람도 있어. 여기 미원에 한 사람 있는데 또 안 돼갖고 아파서 고생하는 거 보면 이게 또 아휴 이게 해갖고 잘 될라나. 내가 사면은 이거
고민 끝에 수술을 결심한 근주 씨.
이렇게 하고 좀 힘을 빼라 그러더라고.
수술 이후 빠른 회복을 위해 병원에서 알려준 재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다. 어깨 운동을 담당하는 회전근개는 극상근, 견갑하근, 극하근, 소원근 등 어깨 관절을 덮고 있는 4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런데 어깨를 무리하게 사용하거나 퇴행성 변화 등으로 어깨를 덮고 있는 뼈와 회전근개가 충돌하면 회전근개가 끊어지게 되는데 이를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말한다.
요 부분은 여기서 이제 요 끝에 붙어 있죠, 그죠? 요게 이제 뒤쪽에 붙어 있는 정상적인 근육 힘줄이라면은 그게 이제 앞쪽으로 가면서는 이렇게 떨어져 있는, 네, 벌어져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경한 거, 중간, 고도 파열 이렇게 나누는데 지금 요 정도면은 중간 사이즈 좀 될 것 같아요. 한 2cm 좀 될까요? 네, 네.
황근주 씨의 경우 파열 범위가 심하지 않아 수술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이게 예전에 이렇게 붙어 있었던 게 이렇게 벌어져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되는 거 보니까 이게 이제 꽤나 오래된 것 같다. 네.
회전근개 파열 봉합 수술은 크게 두 단계로 이루어진다. 먼저 회전근개가 부딪혀 통증을 유발하는 견봉을 평평하게 만든 뒤 회전근개를 잡아당겨 고정한다.
사이즈 크기로 봐서 그 근육 퀄리티로 봐서는 제가 봐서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불편한 어깨를 방치하면 더 큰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 지난 1월부터 어깨 통증에 시달리고 있지만 일상생활에 큰 지장은 없다는 전대기 씨. 그의 오른팔은 늘 몸에 붙어 있다.
많이 붙이도록 노력을 하죠. 이제 요걸로 뭘 이렇게 한다든가 올릴 일이 있으면은 붙이고선 좀 하는 쪽이고, 왜 안 그러면 왼손으로 거의 그냥
전대기 씨는 통증이 있는 오른팔 대신 주로 왼팔을 사용한다.
이렇게까지는 움직여져요. 이게 통증이 어떨 땐 여기가 아프고, 그래서 제가 이제 파스를 이제 갖고 다니거든요. 바르는 거. 어떨 땐 여길 바르는데 어떨 땐 또 여길 발라요. 여기가 또 아프고. 여러모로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에서는 생활하는데 뭐 100% 불편하거나 그러면 무조건 해야 되겠지만 한 70% 정도 하고 30% 정도가 불편한 것 뿐인데, 아, 그걸 갖고 꼭 해야 될까?
그의 어깨는 어떤 상태일까?
되는 데까지 충분히 올려보세요. 네. 자, 촬영하겠습니다.
두 팔을 크게 위로 올리는 전대기 씨.
네, 유지해주세요.
가동 범위는 큰 문제 없어 보인다. 하지만 MRI 검사를 통해 확인한 회전근개는 매우 심각한 상태였다.
근데 이게 보시면은 근육이 퇴축이 돼갖고 다 지방세포로 바뀌어 있고, 이 근육은 봉합을 해도 실제로 작동할 가능성이 없는 겁니다. 본인은 어깨를 다 올릴 수 있고 큰 통증은 없어 계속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벌써 이제 위험 인자로 뜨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이 몇 년 있으면 어깨 관절염이 생길 거는 너무 불을 보듯 뻔하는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젊은 사람들한테 팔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는 환자가 조금 증상이 없더라도 제가 적극적으로 수술적 재건 치료를 해라고 알려드리고.
의료진이 병실을 찾았다.
팔 좀 어떠세요? 그래?
위에서 땡기는 일 그런 것만 안 하면,
그렇지. 밑에서 들어올리는 건 아무 이상이 없으세요.
예,
중요한 건 위에 물건 이렇게 당기고 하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예, 그게.
수술 전 근력을 확인한다.
힘 딱 주고 버텨보세요. 그죠? 예, 이 유지가 안 되신 거죠. 이 지금 삼두근을 쓰고 있는 거지. 힘 빼시고.
어떻게든지 지금 남아있는 관절을 잘 살리려면은 거기 위에다가 근육 힘줄을 덮어주고 거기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을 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복잡한 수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떨어지는 힘줄인 거죠. 그죠? 이게 원래 여기에 다 덮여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노출돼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원래 덮여 있어야 되거든요.
회전근개 파열을 방치하여 파열 범위가 광범위해지면 일반적인 봉합 수술로는 치료할 수 없다. 전대기 씨는 자가근막을 이용해 떨어진 회전근개를 이어주는 자가근막 이식 수술을 하기로 했다. 회전근개 파열로 노출된 어깨 관절을 이식한 근막이 완전히 감싼 모습이다.
특히나 젊은 환자들이 이렇게 광범위 파열이 있는 경우에는 그 다음 단계가 사실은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회전근개 파열이 이루어지고 나서 계속 팔을 쓰고 무거운 물건을 들게 되면은 그 다음에 관절이 마모가 되고, 관절 마모가 되면은 나이 50에 벌써 어깨 인공관절이 요할 만큼 관절염이 진행하는 경우가 있으세요. 인공관절 하게 되면은 나빠? 아니요. 인공관절도 지금 굉장히 많은 진화를 했기 때문에 그게 자체가 나쁘진 않으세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인공관절은 하는 순간부터 인공관절을 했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다른 문제들을 감당을 하면서 지내셔야 되는 겁니다. 특히나 어깨 인공관절은 저희들이 흔히 보는 무릎 인공관절보다는 아직도 그 결과가 그렇게 우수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이 50에 인공관절을 하게 되면은 내가 재수술 또는 3차 수술 받을 찬스가 그만큼 더 많아지는 거죠.
재활운동은 수술 치료를 받은 사람에게만 필요한 걸까? 작년 9월 운동 중 극심한 통증을 느껴 병원을 찾은 임문빈 씨.
헬스장에서 헬스 기구를 사용해서 운동을 하다가 어깨가 조금씩 아픈데도 뭐 별거 아니겠지 하고서 참고서 이제 열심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누적이 돼가지고 너무 아파가지고서 병원을 갔더니 저 회전근개 하나가 한 60% 이상이 파열됐다고.
통증 치료를 위해 수술을 권한 병원도 있었지만 그는 재활운동 치료를 먼저 해보기로 했다. 도구를 이용한 스트레칭으로 어깨 가동 범위를 늘려주는 재활운동. 1년이 지난 지금 놀랍게도 그의 통증은 사라졌다.
별로 힘들 것도 없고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몸이 좋아지니까 이거 해서 낫을 거라고는 이해가 잘 안 가는데, 힘줄이 찢어졌는데 어떻게 재활치료해서 낫는 건지.
MRI 영상에서 보였던 회전근개 파열은 양상이 다소 좋아지긴 했지만 통증이 사라진 지금도 여전히 확인된다.
조금 떨어졌을 때 미리 수술하는 게 좋지 않을까? 예방적 차원에서. 근데 우리가 이 봉합 수술하는 것 자체가 끝에는 결국은 다 이게 상처가 생겨갖고 scar healing이 되는 건데 절대 원래대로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꼭히 수술을 해야 될 만큼 벌어져 있는 게 아니면은 조금 더 두고 봐도 때로는 진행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 또 때로는 증상이 좋아져서 조그만 파열을 갖고 아무 증상 없이 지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치료 자체가 굉장히 사람들마다 개개인적으로 개별화된 치료 계획들을 세우지 않으면은 우리가 뭉뚱그려 갖고 회전근개 파열은 다 수술해야 돼 라고 하면은 얼마나 수술을 안 해도 되는 많은 환자들이 불필요한 수술을 받을 건가 하는 문제를 우리가 이제 직시를 해야 되는 거죠.
여름아 추루 먹자.
어깨 통증의 불편함 때문에 직장을 잠시 쉬고 있는 이경준 씨.
스트레칭을 제대로 하지 않고 좀 팔굽혀펴기를 좀 했었는데 그때 약간 좀 어깨가 안 좋다라는 걸 좀 느꼈었어요. 그래서 너무 오랜만에 운동을 해서 좀 아픈가 보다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등 쪽에 날개뼈 쪽이 약간 찌릿찌릿한, 그러니까 멍든 부분을 누르면 아픈 그 정도.
그는 작년 8월 회전근개 파열 진단을 받았다. 회전근개 강화 운동도 따라해봤지만 통증은 줄지 않았다.
또 많이 알아보니까 회전근개는 한번 다치게 되면 수술 말고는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얘기를 해서 나이가 많으면 보통 수술을 안 하고 이제 좀 버티는데 아직 저는 어깨를 쓸 날이 많이 남아서
컴퓨터 작업을 할 때마다 유독 날개뼈 쪽에 통증이 느껴진다.
느낌이 있어요. 여기가. 문제인 것 같지는 않고.
그의 어깨 통증은 과연 회전근개 파열 때문일까? 수술 치료를 결심하고 병원을 찾은 이경준 씨.
안녕하세요. 예, 앉으시죠. 저도 별로 못 느끼고 살 수도 있어요.
회전근개 파열 범위는 1cm 정도로 수술적 치료가 시급한 상태는 아니었다.
근데 만약에 찢어진 부위가 똑같은 사이즈라고 해도 좀 증상이 회전근개 찢어진 것보다는 이게 충돌에 의한 증상이 더 커가지고 이건 수술이다, 이건 수술이 아니다, 뭐 이렇게 딱 나눠지는 경우는 아니고, 나는 이거 좀 찢어져 있으면 찝찝하고 뭐 운동도 못하겠고 불안해서 이거 어떻게든 빨리 해결하고 뭘 하고 싶다는 분도 있고, 그런 것도 뭐 중요한 의견이죠.
네. 예.
어떤 분은 아, 나는 뭐 이 정도면은 뭐 쓰는데 큰 지장 없으니까 뭐 당장 응급수술 아니고 하면 나는 뭐 재활하면서 좀 개선시키면서 보겠다.
네. 네.
그것도 가능한 분은 괜찮죠. 지금 그게 가능한 경우고.
팔을 움직일 때 어깨의 움직임을 살펴보니 왼쪽 날개뼈가 툭 튀어나와 있다.
다르죠. 네. 보면은 팔을 들었다 내렸다 할 때 이 왼쪽 날개뼈가 오른쪽에 비해서 좀 튀어나오는 게, 여기 튀어나오는 게 이 날개뼈가 이렇게 앞으로 돌아간 건데, 이게 움직일 때 다른 사람보다 더 돌아가면서 자극이 더 와요.
네.
우리가 팔을 들어 올리면 날개뼈도 같이 움직이면서 견봉 아래 공간이 확보되는데 이를 견봉하 공간이라고 한다. 그런데 자세가 나빠지면 가슴 등뼈가 앞으로 기울고 날개뼈도 함께 앞으로 기운다. 이렇게 어깨뼈가 틀어지게 되면 견봉하 공간이 좁아지게 되고 이 상태에서 어깨를 들어 올리면 회전근개가 견봉과 반복적으로 부딪혀 통증을 일으키게 된다. 이경준 씨의 어깨 통증 역시 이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뭐 다른 거를 뭐 또 보면은 이 뼈가 좀 튀어나와 있거든요. 주둥이 같은 부분은 이제 좀 골극이라고 해서 원래 없는 뼈가 아래로 좀 튀어나온 부분인데, 이렇게 뼈가 아래로 회전근개 방향으로 튀어나오다 보니까 자꾸 힘줄이 이 견봉이라는 뼈 밑에서 자극이 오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힘줄이 변성이 오면서 이게 심한 경우에는 이게 찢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회전근개 힘줄이 파열 상태가 이게 이제 지속이 되다 보면은 요 날개뼈 주변에 날개뼈를 싸고 있는 근육 자체에도 긴장이 많이 오게 되고, 반대로 이제 날개뼈에 긴장이 오면서 날개뼈가 틀어져서 회전근개 힘줄 파열이 좀 더 악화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서로 악영향을 미치는데, 그래서 이제 일단 날개뼈를 잡아주는 재활이 이제 중요해서 먼저 그걸 시행할 계획입니다.
날개뼈를 잡아주는 재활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
천천히 내리시고 뭔가 쉽게 들리진 않죠. 힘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지금요. 그렇죠.
엎드려서 45도로 뻗은 팔을 들어 올리는 전거근 운동.
이렇게 뻗어져 견갑골 안으로
밴드를 이용해 견갑골 아래 하부 승모근에 힘을 쓰는 운동 등
숨을 내쉬고 어깨 승모가 너무 딱딱해 있어요. 아까
일반적으로 알려진 회전근개 강화 운동과는 다른 운동들이다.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이 상부 승모근, 뭐 중승모근, 하부 승모근이 있는데 여기 아래쪽에 있는 근육들이 약해져 있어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팔을 왼팔이 올라갈 때나 이럴 때 이런 데들이 많이 뜰 수 있거든요. 하부 쪽이. 거기 이렇게 잡아주는 근육. 또 여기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 전거근 이렇게 올라가는 근육이 있는데 이쪽 근육들이 약하면은 얘가 올라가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여기랑 부딪힐 수 있는.
견갑골 주변 근육을 강화시키면 통증이 개선될 수 있을까?
딱딱하고 힘이 없으면은 이 팔과 날개뼈 비율이 약해져서 이런 충돌 증후군의 증상이라든지 회전근개에도 좋지 않은 스트레스 주다는 연구들도 많이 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개선이 되셔야지 팔을 이렇게 올리는 동작을 할 때도 좀 부드럽게 올라갈 수 있고.
어깨의 움직임은 어깨 관절과 그 주변 근육들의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이루어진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견갑골의 위치와 움직임이다. 견갑골을 움직이는 대표적인 근육은 상부 승모근, 하부 승모근, 전거근인데 견갑골이 앞으로 굽어지면 팔을 들 때 상부 승모근을 과사용하게 되고 하부 승모근과 전거근은 약해지며 흉근은 짧아져 자세를 더욱 굽게 만든다. 근력 운동을 좋아하는 이진희 씨. 5년 전 무리한 동작을 하다 어깨에 통증을 느낀 이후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조심하며 운동하고 있다.
이제 좀 이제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여기가 이렇게 올리다가 끝까지 안 올라가요. 팔을 딱 붙여요, 이렇게.
바닥에 누워보면 좌우 어깨의 차이가 확연히 느껴진다. 오른쪽 어깨와 달리 왼쪽 어깨는 바닥에 닿지 않는다.
아, 이제 오래 하면 이제 통증이 좀.
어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병원을 찾아다녔다는 진희 씨.
이건 2019년.
하지만 뚜렷한 치료법을 찾을 수 없었다.
이건 계속 왔다 갔다 했어. 정형외과 갔다가 좀 아닌 거, 안 낫는 것 같으면 한방병원 가고, 또 그러다가 다시 또 정형외과 가고. 그렇게 뭐 세보진 않았지만 저 한 3, 4천 원 쓰지 않았을까? 아마 3천, 4천 원.
앞으로 해서 쭉 들어 올려 보실까요? 쭉.
이진희 씨의 어깨 상태를 확인해 보기로 했다.
지금은 어떠세요? 고개가 좀 아프시고 손을 요렇게 내려서 요 상태로 한번 힘줘 보실게요.
팔의 힘과 움직임에는 큰 이상이 없어 보였다.
아프세요? 이건 괜찮으세요? 팔 옆으로 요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다시.
하지만 근육의 형태는 균형이 깨진 모습이었다.
이렇게 할 때 보면 지금 여기가 그 어깨가 여기가 그 상부 승모근이 굉장히 지금 발달해 있거든요.
상부 승모근을 과사용하고 있는 것이다.
이쪽에 뭐 삼각근이나 상부 승모근이나 이런 데는 굉장히 막 발달이 되어 있는데 팔을 들어 올릴 때 이렇게 보면 하부 승모근을 쓴다거나 이런 거를 거의 생각해 보지 않고, 그러니까 항상 그 날개뼈가 중립 상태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바깥으로 벌어지고 앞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계속 운동을 하신 거죠. 그러면서 본인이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극복을 하려고 스스로 운동을 계속 많이 했지만 그 운동하는 방법이 정말 더 강화시켜야 되는 근육을 강화시키는 거가 없이 계속 하던 대로 운동을 하셨기 때문에 별로 효과를 많이 못 보셨을 것이다. 지금 여기가 떠 있잖아요. 이렇게.
잘못된 자세의 운동은 그의 어깨 건강을 위협하고 있었다.
두부도 조금 전방으로 돼 있고 여기 견갑골이 밑에 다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떠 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턱이 많이 들려 있는 걸로 봐서는 등 쪽에서도 upper thoracic 부분이 좀 이렇게 굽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워 계실 때 지금 턱이 딱 들려버리는 상태입니다.
하부 승모근을 강화해주는 운동을 시도해봤다.
그러면 날개뼈를 뒤쪽으로 넘기면서 힘쓰는 이 부분이 하부 승모근이에요. 쭉 올라갑니다. 네.
들어간 느낌 처음 느껴요.
<laughs> 이제 잘 못 느꼈을 거예요. 왜냐면 어깨가 지금 그 반대쪽으로 지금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넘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팔로 한다는 느낌보다는 등을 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날개뼈 근육을 쓸 겁니다. 눌러 기울어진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천천히.
진희 씨의 어깨 통증을 해결하기 위해선 어깨뼈, 즉 견갑골의 위치를 바로잡을 수 있게 하는 꾸준한 운동이 필요하다.
아랫배 힘을 계속 주세요.
더 하세요. 유지.
그렇지.
유지하세요. 여기에 집중하시고.
근육의 문제일 수가 있고요. 근육의 문제는 이제 근육이 앞쪽 근육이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타이트해서 그런 것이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말리게 하는 상황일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뒤쪽에 날개뼈를 안정화시켜주는 근육들이 크게 이제 그 등 쪽 근육, 등 근육 중에서 하부승모근이나 요 앞쪽에 있는 전거근이라고 있어요. 그런 근육들이 근력이 충분히 좋아야 되는데 그게 근력이 약한 경우, 그런 경우에 이 날개뼈의 모양이나 위치가 제대로 잡히지 않아서 그런 경우에 이 자꾸만 요 회전근개가 여기 좁아진 공간 속에서 충돌이 될 수가 있고요.
꾸준한 운동으로 50견을 극복했다는 윤선희 씨.
40대 후반에 찾아온 50견은 생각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웠다.
요 정도도 못, 팔이 안 올라가요. 팔이 뒤로도 안 가요. 이게 뻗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니까 처음엔 근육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약을 좀 먹고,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좋아져야 되는데 계속 아프더니 나중에는 이 잠을 자는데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laughs> 내 팔을 내 맘대로 움직이는 게 너무 막 이게 너무 화가 나는 거 있잖아요, 처음에는. 그래서 너무 화도 나고 일하는데도 너무 지장이 많고 원래 해야 되는데 이게 맘대로 안 되니까 잠을 못 자니까, <laughs> 특히 잠을 못 잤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어깨에는 어깨 관절을 싸고 있는 얇은 주머니 관절낭이 있다. 50견은 바로 이 관절낭에 염증이 생겨 딱딱하게 굳는 질환이다. 정식 명칭은 어깨가 얼어붙은 것처럼 굳었다고 해서 동결어깨로 부른다.
일단 동결견은 이 날개뼈 부분이 아니라 여기 어깨 관절이 여기 관절낭이 굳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관절이 움직일 수 있도록 그거를 가동 범위를 증가시키기 위한 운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손으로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고 관절 자체를 움직이는 운동을 해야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어진 관절낭을 스트레칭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통증이 있어요.
선희 씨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준 건 바로 운동이었다.
긴장을 하게 되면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 몸이 이렇게 자꾸 앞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은 힘이 없고 앞쪽으로 자꾸 몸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근육이 들름바르는 근육이 이렇게 앞쪽 굳어지기 시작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걸 먼저 풀어줘야 된다. 그거를 이제 풀어주기 위해서 숨을 들으시면서 여기를 이렇게 내려줘요.
운동할 때 가장 신경 쓰는 것은 바로 어깨 중립 자세다. 어깨가 앞으로 말리거나 뒤로 젖혀지지 않는 중립 자세로 운동을 해야만 어깨 주변 근육이 다치지 않고 강화될 수 있다.
등을 계속 그 날개 있는 부분에 자꾸 이렇게 접히면서 폼 롤러를 잡아줘요.
강사님하고 저하고 되게 박수 치면서 했던 게 이게 됐어요. 이게. 나중에는 이게 돼가지고 이걸 이렇게 올렸어요. 이거 거의 둘이 기적이라 그랬어요. 이거 대고 둘이 박수 쳤어요. <laughs> 이제 이렇게.
운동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통증 때문에 엄두도 내지 못했던 동작, 이젠 거뜬히 해낸다.